언니 거울 한번 보세요.
음.
요렇게 들고 보세요. 여기 보시면 뒤에는 펜슬로 그렸죠.
음, 음.
여기서 색깔 한 반 빠질 거예요.
음.
그리고 앞머리 이렇게 결 보이죠?
아, 예, 예.
어, 여기 원래 털 없잖아요. 여기 앞머리까지는 까맣게 색칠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더 결로.
예. 음. 음, 음, 음.
어, 머리에서 보면 딱 좀 세련돼 보이게끔.
그때 결 한번 봤을 적에 한 개, 두 개는 보였었거든요.
응, 응,
근데 지금 보니까 진짜 거기가 딱 보이네.
응, 응, 그쵸.
어, 그게 참 이쁘더라고, 그렇게 한 게.
어. 응, 예쁘죠. 그러니까 결만 해놓으면 내추럴해요.
예. 그렇죠.
화장할 때 살짝 그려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해놓으면 화장할 필요도 없고 그릴 필요도 없고, 어.
그래요. 그러니까 내 눈썹 같이 보이더라고.
그리고 뒤에는 펜슬로 그렸다는 느낌도 있고 이렇게 이제 요렇게 엄마들은 요렇게 해놔도 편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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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유튜브에서 봤거든, 내가.
어, 맞아요.
어디 이쁘더라고.
<laughs> 응. 예, 제가 어, 최고 예쁜 손 많이 가는 눈썹 해드려서요.
아, 이게 비싼 거구나. 아, 감사합니다.
네, 이쪽 마무리 해드릴게요.
네.